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늘보다 더 높은 그 사랑으로 백이십 년 한결같이 기다리셨네. 은혜 입은 노아의 그 열정으로 하나님 은혜 위대한 선물 함께 노래해. 오직 은혜로 받았으니 함께 나눠요. 한량없는 셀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사랑해요, 찬양해요, 위대하신 주 영원히 예배 받으실 예수. 바다보다 더 넓은 그 사랑으로 우리 주님 구원의 문 활짝 여셨네. 푸른 바다 방주에 올라탔으니 하나님 은혜 위대한 선물 함께 노래해. 오직 은혜로 받았으니 함께 나눠요. 한량없는 셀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사랑해요, 찬양해요, 위대하신 주 영원히 예배 받으실 예수. 오직 은혜로 받았으니 함께 나눠요. 한량없는 셀 수 없는 주님의 은혜. 사랑해요, 찬양해요, 위대하신 주 영원히 예배 받으실 예수. 영원히 예배 받으실 예수. Why, why, why 내 맘에 미움이 생겨날까? Why, why, why 내 입술로 거짓말을 하는 걸까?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싶은데, 예수님처럼 정직하고 싶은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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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움이 어떻게 해야 사라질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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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을 어떻게 해야 멀리할까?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사랑 마음속에 믿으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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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에 사랑이 넘쳐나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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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입술에 찬양이 넘쳐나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함께면 사랑해요 찬양해요 언제나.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음성 듣기 원해요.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 알기 원해요. 하나님의 크신 능력 내 영혼 가득히 슬픔 속에 넘어져도 주의 날개 나를 덮으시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음성 듣기 원해요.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 알기 원해요. 하나님의 크신 능력 내 영혼 가득히 슬픔 속에 넘어져도 주의 날개 나를 덮으시네.
오늘 말씀은 의사가 필요한 사람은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들어볼게요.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구에서 십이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예루살렘에서 더 이상 뭔가 안 하시고 다시 갈릴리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중풍병자도 고치시고 아픈 사람들도 낫게 해주시면서 또 말씀도 전하시면서 갈릴리 지역을 돌아다니셨어요. 그러다가 갈릴리의 중심 도시인 가버나움을 지나가게 되신 거야. 여기서 이제 일을 마치시고 그리고 떠나가시는 길이었어요.
다른 곳으로 가시려던 중에 딱 한 사람이 눈에 띈 거예요. 바로 마태였어요. 오늘 복음서가 무슨 복음서? 바로 마태복음서죠. 예수님의 제자 마태. 바로 이 마태가 기록한 예수님에 관한 복음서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마태를 딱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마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 그냥 바로 예수님을 쫓아가는 거야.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이 마태가 세리였다는 거야. 유대인들이 제일 싫어하고 경멸하는 사람들이 바로 사마리아인들이었거든. 지옥의 땔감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사마리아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세리들도 거의 그 정도로 싫어한 거야. 왜냐면 세리가 하는 일 때문이었어요. 세리가 무슨 일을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그걸 로마로 보내는 일을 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로마에서는 이 정도까지만 보내면 돼 하고 얼마를 딱 정해주거든. 예를 들면 한 만 원 정도 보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만 원만 딱 걷어서 보낼까요? 안 그러는 거야. 이 세리들이 만 원만 걷는 게 아니라 오만 원을 걷는 거예요. 그래서 만 원을 로마로 보내고 사만 원 어떻게 해? 꿀꺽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엄청 싫어했겠죠. 이스라엘 사람들 이렇게 주머니를 탈탈 털어가지고 자기 주머니 채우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가 이 마태가 세리였다는 거야. 막 돈 막 삥땅 치고 이스라엘 사람들 완전 괴롭히고 자기만 아는 그런 세리, 이런 세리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따지죠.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에게, 아니 너는 선생님 왜 맨날 세리랑 죄인들이랑 어울려? 아니 예수님이 자기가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아들이면 세리랑 죄인들이랑은 어울리면 안 되지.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들인데 왜 저 사람들이랑 어울려? 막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걸 딱 들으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죠. 전도사님이 예전에 한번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던 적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갔던 곳에서 확진자 가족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막 여기저기 전화도 해보고 그랬는데, 열나세요? 아니요. 기침은요? 없는데요? 그럼 혹시 뭐가 아프세요? 아, 목도 괜찮아요. 어, 그럼 검사 받으러 오실 필요 없으시고요. 아, 건강하면은 검사도 받을 수가 없어요. 의사가 필요 없죠. 열이 나고 아파야 그제야 이제 의사를 찾아가서 검사도 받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런 의사라는 거야. 죄라는 병을 낫게 하시는 의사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병이 있는 사람, 죄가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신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을 찾아오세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찾아오시는 거야.
그런데 우리 친구들, 죄가 없는 사람이 있나요? 없죠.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죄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야. 바리새인들은 죄가 없을까? 아니요. 바리새인들도 죄인이에요. 그럼 예수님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모든 사람은 죄인인데 근데 자기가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나는 건강해. 나는 죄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을까요? 안 찾겠죠. 내가 사실은 병들어 있는데 암덩어리가 내 몸속에 있는데 모르는 거야. 증상이 잘 안 나타나서 모르는 거야. 이런 사람들은 병원을 안 찾겠죠. 근데 나중에 아파서 병원에 가게 되면 어떻게 돼? 손쓸 시기를 놓쳐서 치료할 수 없거나 굉장히 어려운 경우에 처하게 되겠죠. 우리 죄도 그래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하는데 이걸 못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 찾지 않죠. 그리고 죄가 곪아서 돌이킬 수 없는 상태까지 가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내가 죄인이라는 걸, 내가 병들었다는 걸 빨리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죄인이구나. 예수님이 필요한 죄인이구나. 이걸 우리 친구들이 빨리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의 의사가 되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래요. 내가 정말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나아갈 때 그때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셔서 나의 선생님이 되어주시고 나의 가족이, 나의 친구가 되어주실 거예요. 그때서야 정말 예수님을 내가 대통령님을 아는 것처럼 아는 게 아니라 내 친구로, 나의 가족으로, 나의 선생님으로 정말 그렇게 친밀하게 그렇게 만날 수 있게 될 거예요. 이런 은혜가 우리 친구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정말 그렇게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심해지는 와중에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찾아와 만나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필요한 죄인이라는 것을 빨리 깨달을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정말 우리를 찾아와 만나주시는 그 병든 자를, 죄인을 찾아와 만나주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빨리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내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고 마음으로 깨닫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만나주시고 정말 우리의 선생님이, 우리의 친구가, 우리의 가족이 되어주시는 그 은혜를, 그 기쁨을 우리 친구들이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귀한 헌금 올려드릴게요. 헌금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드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